네, 피트니스의 파이프라인을 생산하는 기업이 있다면 저는 바로 이 회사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업가 정신을 실행하고 있는 유한길 대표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우리짐 대표 유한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가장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피트니스 기업이잖아요. 그리고 되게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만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회사 소개를 조금 더 깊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우리짐은 지금 이제 PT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헬스장도 운영하고 있고, 뭐 필라테스, 그 밖에 뭐 온라인 스토어 우리 마켓이라고 해서 다이어트 식제품을 이제 위탁 판매도 하고, 저희 이제 우리 프로틴이라는 그런 이제 단백질 보충제도 제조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체에서 코로나 때 온라인 PT라는 이제 플랫폼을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해서 이 온라인 PT의 사업에 도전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좀 그 사업의 성패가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laughs> 네.
좋지 않다 하더라도 이제 이 시행착오를 통해서 특히나 어떤 IT를 이용한 고객 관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도전을 하셨다고 느껴지는데 그 안에서 있었던 에피소드들이 뭐가 있었을까요?
네네. 일단 저희 생각과 이게 좀 잘 들어맞지 않았던 부분들이 이 앱을 개발을 하고 이제 실행해 나가면서 많은 이제 문제점들이 하나씩 하나씩 발생하면서 이제 인력이 그렇게 이제 많이 투입될 줄 몰랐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플랫폼이라는 사업을 이제 저희 회사에서 진행하면서 아, 이 사업은 이 우리 같은 소기업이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라 정말 대기업에서 함께하지 않으면 정말 어려운 사업이겠구나, 아니면 대기업이 해야 될 사업이겠구나 하는 그런 이제 도중에 하다가 이제 그런 판단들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남들이 봤을 땐 좀 무모한 도전이었지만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국내 피트니스 회사 중에는 저희가 아마 거의 최초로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느 정도 자부심도 있고 지금도 생각은 항상 온 오프라인 통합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온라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어느 정도 성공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게 되게 좋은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독일에 갔을 때 on-demand 시스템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네.
디지털 전환도 되게 잘 되어 있고. 근데 국내 기업에서 이걸 도전하는 기업을 본 적이 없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우리짐에서 어디됐든 한 번에 뭐든지 성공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을 계속해서 도전하고 견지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이제 팬데믹 이후에 이제 더욱더 이제 미래가 빨리빨리 다가왔고 더 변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피트니스 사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피트니스 사업은 사실 20년 전이나 20년 후나 지금 현재 그렇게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디지털화가 되는 이 지금 현 사회에서는 피트니스 사업도 디지털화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팬데믹이라는 게 또 저는 안 오리라는 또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그게 보장이 없죠, 사실.
네, 그래서 언제든지 저희는 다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그럼으로 있어서 뭐 디지털화를 어느 정도 시켜놔야 이 피트니스에 대한 사업에서도 그리고 고객한테도 편의성을 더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화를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업체들이 조금씩이라도 갖춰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산업 보면 이제 의료 쪽으로 봤을 때 세브란스가 이걸 되게 잘함으로 인해서 도전하면서 디지털 포메이션을 지금 새롭게 만들고 있다는 걸 들었어요. 거기도 물론 이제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저는 대표님께서 우선적으로 PT 스튜디오에 대한 성공 사례들과 전략은 너무나 완벽하신데 그 위의 사업을 지금 생각하시는 것이 기업가 정신이라고 생각하는데 기업가 장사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기업과 장사의 이제 차이는 이제 기업은 산업을 봅니다. 예, 그래서 산업을 보게 되고 산업의 좀 이제 크기를 좀 키우기 위해서 좀 더 어떻게 보면 좀 위대한 도전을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이제 좀 감히 제 포부가 <laughs> 좀 많이 커서 좀, 네, 그래서 좀 큰 도전을 <laughs> 그래서 좀 큰 도전을 했습니다.
커야죠. 저도 큽니다. 예. 저희처럼 덩치 큰 애들은 커야 돼요.
예, 근데 계속해서 이런 도전들을 해 나가야 저희 세대뿐만 아니라 이제 후배님들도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이렇게 한번 이 산업을 어느 정도 개척을 해놔야 후배님들도 좀 이렇게 사업을 할 수 있는 것들에 좀 범위가 좀 포괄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많이 선배들이 일어나야 후배들이 사업을 하기에도 또 조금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여러모로 이제 선배들이 좀 그런 도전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 농구 선수 출신이시고 또 연세대학교에서는 또 경영학을 또 전공하신 또 엘리트신데 상명대에 이렇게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그렇잖아요. 이제 그 제가 대학원을 이제 진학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모교 대학원도 이제 한번 봤었고, 네네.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계속 서치를 하고 있었는데, 우연치 않게 피트니스 MBA 학과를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접하게 됐고, 근데 피트니스 MBA 학과라는 과정이 있다는 게 저한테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피트니스 MBA 학과가 있어서 그냥 주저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이 학과에 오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산업, 그러니까 이 사업이 지금 이 규모가 더 큰 것들을 좀 바라보시고 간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교도 오셨을 거고 앞으로 이 피트니스 MBA를 오는 학생들한테 그다음에 우리 같이 할 원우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아, 네. 이 사업을 이제 피트니스 사업을 준비하시는 이제 이 후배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사업에 대한 이제 공부를 어느 정도 많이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사업에 대한 준비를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창업을 했다가 이제 한번 도중에 이제 2호점이라는 이제 실패가 또 해봤고, 네네, 실패를 했습니다.
네네네. 아, 있으셨어요?
예.
아, 저는 계속 성공만 하신 줄 알아가지고.
아닙니다. 그래서 2호점이라는 실패를 하면서 <laughs> 네네, 그러면서 이제 사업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씩 하기 시작했고, 이 MBA 학과를 이제 진학을 하게 된 계기도 사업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지원을 해서 이제 입학을 하게 된 겁니다.
<laughs> 누구나 실패는 합니다, 여러분들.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이 후배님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사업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잘 하시고 창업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우리짐, 그 다음에 대표님께서 꿈꾸는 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우리짐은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공간으로 계속 만들어갈 거고요.
네네네.
그리고 저의 이제 우리짐의 좀 큰 포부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건강을 선물하는 위대한 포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저희는 도전해 나갈 것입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지금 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무모한 도전이라고 보고 있는 이런 온라인 플랫폼 사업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계속 좀 도전을 하고 있기에 거기에 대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을 해나갈 <laughs> 생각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그리고 요번에 저희 MBA 그 컨퍼런스에서 4명 중에 1명으로 또 강연에 서시게 되셨는데요.
네. 아유, 영광입니다.
네, 그것도 잠깐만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네. 이번 이제 MBA 컨퍼런스에서 제가 준비한 강의는 이제 PT 스튜디오의 이제 성공 전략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네, PT 스튜디오의 이제 창업에 있어서도 성공 전략이 필요하고 그 성공 전략의 한 부분에서도 이제 뭐 홍보라든지 고객을 어떻게 이제 홍보를 해서 유입을 많이 시키는지 또 이제 하다못해 이제 고객한테 받는 이런 가격적인 부분이나 그런 책정 그리고 강사료 뭐 이제 직원 등 급여 등 그런 책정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PT 스튜디오의 순수익 그 계산하는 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이제 이번 컨퍼런스에서 좀 상세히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전체적인 측정. 네. 네네. 네네네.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초보 대표님들 잘 모르시는 영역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앞으로도 저희 피트니스 MBA에 있는 유한길 대표님의 기업, 우리짐에 대한 기업 많이 살펴주시고요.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